말씀드렸다시피 고향을 떠나본 적은 없습니다. 항상 어머님을 찾아뵙기 위해서 고향에 왔었고, 제가 비록 서울에서 또는 전주에서 해외에서 오랫동안 그 생활을 했지만 늘 고향을 생각하고 또 여러분들이 쓰시는 지방신문의 기사를 일일이 다 읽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도 흐름을 놓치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또 제가 전라북도 정무부지사로 서울에서 부임하면서 저는 서울 생활을 다 정리를 했습니다. 어떤 분들은 지금까지 역대 정무부지사가 대부분 고향에서 근무하고 다시 서울로 돌아가는 것이 관례였습니다마는, 저는 전주에 부임하면서 생활을 완전히 정리를 했고 고향에 봉사하면서 마지막까지 내가 같이 하겠다 이런 생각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하나도 부끄럽지가 않습니다. 로컬 푸드의 중요성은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비록 우리나라에서 시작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고요. 또 완주군을 비롯해서 정읍도 지금 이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로컬 푸드 제가 현장도 가봤습니다만은, 저는 오래전부터 미국에서 살 때 그 지역 농산물을 지역 주민들이 소비해주는 그런 풍경을 많이 봐왔습니다. 이거를 언젠가는 우리 고향에 가서 전라북도에서 시행을 해야 되겠다 생각하던 차에 우리 여기 참여연대 지금 전라북도 전 대표님도 오셨지만 그 시민단체에서 사실은 먼저 시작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희망제작소라든가 이런 데서 시군과 협력해서 시작을 한 것인데 대단한 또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로컬 푸드를 육성하는 데는 하나도 주저함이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그것을 이제 서울과 연계해서 어떻게 판매를 할 것이냐 하는 것은 장차 서울시장하고 협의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 부분은 저도 상세한 내용을 알지 못합니다. 앞으로 새로 부임하신 민주당 지구당 위원장님, 그리고 도당, 중앙당에서 결정할 일이고요. 저는 그 방향에 따라서 시민들에게 지지를 호소하고 공정한 경선을 통해서 선택을 받을 예정입니다. 예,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선 이 침체된 경제 문제, 인구 감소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많이 와야 됩니다. 사람들을 오게 하는 방법은 관광이 제일이죠. 우리가 가진 문화 관광 자원을 먼저 활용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전주는 뭐 한옥마을이라든가 이런 자원을 활용해서 많은 분들이 오고 있어요. 또 우리 이웃 담양만 하더라도 죽록원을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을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저는 우선 우리가 내장산이라든가 구절초 축제 외에 새로운 관광 자원이 필요하다. 필요하면은 새로운 거점을 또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사람들이 많이 이제 정읍에 오게 되면 자연적으로 정읍에 와서 사는 사람들도 늘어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업 유치에 대해서는 우선 제가 제일 쉽게 할 수 있는 것이 세계 한상대회 기업인들을 정읍에 유치하는 것입니다. 세계 한상대회는 보통 매년에 한 1,500명 정도 해외에서 이제 오셔가지고 대회를 여는데 이분들이 다 기업을 하고 계시고 고국에 투자하고 싶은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크든 작든 간에 우선 정읍에 투자할 수 있도록 제가 적극적으로 노력하겠다. 누구보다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네트워크가 강합니다. 그리고 이제 기업을 유치하는 문제는 쉬운 문제가 아니죠. 첫째는 이제 기반 시설이 잘 돼 있어야 하고, 제조업만 하더라도 금형이라든가 주물이라든가 여러 가지 기반이 되는 그 기술 기업들이 들어와 있어야 됩니다. 그런 것들은 제가 잘 선별해서 찾아다니고 또 인센티브를 제공함으로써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나갈 거고요. 기업 유치뿐만이 아니라 사실은 창업을 저는 많이 권장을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이 요즘 뭐 판교에서 주로 창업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KTX로 오면 1시간 반밖에 안 걸리기 때문에 정읍에서 창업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 젊은이들이 가장 선호하는 것이 무엇인가? 안락한 주거 환경, 교육 환경, 그리고 먹고 마시고 놀 수 있는 환경, 이것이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환경을 갖춰줌으로써 젊은이들도 오고, 또 그 세계 한상들도 오고, 다른 기업에 있는 기업들도 정읍을 찾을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뭐 자랑 같습니다마는 정무부지사로 경제 문제를 다뤘을 때 제 임기 동안 전라북도에 150개 이상의 기업을 유치를 했습니다. 첫 번째 <clears throat> 60년 민주당 계승위원회는 이제 대선 전에 민주당 중앙선대위 산하에 만들어진 공식 기구입니다. 그래서 이제 민주당에서 오랫동안 그 활동해 오셨던 당원, 또 국회의원, 그리고 또 이제 새롭게 가입한 청년들, 이런 분들이 민주당의 정신을 계승하자 해서 만든 조직이고요. 저도 서울에서 대회를 갖고 추미애 대표로부터 직접 임명장을 받아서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입당한 것은 작년 10월입니다. 네, 그런 말씀 드릴 수 있고요. 이제 여기 현재 나와 계신 시장 후보들의 경우에는 권리당원을 많이 확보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 비하면 저는 <clears throat> 거의 백지 상태에서 밑바닥에서 출발하는 셈이 되겠습니다. 물론 정읍에서 오랫동안 활동해 오셨던 분들, 그분들의 어떤 정치적인 역량도 저는 충분히 인정하고 존경합니다. 그러나 그분들도 일을 잘 할 수 있겠지만 제가 만약 시정의 책임을 맡게 된다면 저는 그분들과 차원이 좀 다른, 획기적으로 다른 정읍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호소하면서 시민들을 찾아다니면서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고 저의 지원을 호소할 작정입니다. 그 문제가 대단히 중요한 현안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이 회견문에 적었듯이 저는 친환경으로 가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전임 시장 때 어떤 사유로 인해서 그렇게 되었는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시민들의 의사에 반하는 것이라면 다시 한번 의견을 수렴해서 더 좋은 제3의 방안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니까 내장산 관광하고 구절초 관광을 포함해서 약 한 250만 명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clears throat> 그거는 이제 기본으로 가져가고 그 외에 어떤 거점 관광지를 따로 좀 개발을 하고요. 또 시내 도심 관광을 활성화시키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문화예술인들의 어떤 거리도 좀 만들고 싶고, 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미술관, 박물관 그런 것도 선진국에 가면은 굉장히 그 관광거리가 되지 않습니까? 신경숙 소설가 같은 분은 저는 우리 정읍에서 따로 문학관을 만들어도 좋을 정도로 대단한 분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 문화적 자산들을 뭔가 시민들이 또는 외지인들이 쉽게 찾아볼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바로 시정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고요. 또 정읍의 우리 동학의 역사적인 전통이라든가 또는 과거에 독립운동 하셨던 분들이라든가 또는 우리 정읍사라든가 태산 우성서원이라든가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을 정읍의 그 많은 자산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정읍이라는 브랜드로 통일시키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정읍하면 뭐다 하는 것을 저는 분명하게 제시를 할 겁니다.